아이폰에 맥세이프가 탑재된 지도 한 이 년 반 정도 됐어요. 그동안 맥세이프를 활용한 엄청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나왔고, 심지어 아이폰이 아닌 스마트폰에도 케이스에 플레이트를 붙여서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서드 파티 업체에서는 아이폰용이 아닌 맥세이프 케이스를 만들기도 하고요. 맥세이프 액세서리는 차량용 충전 거치대나 카드 지갑, 그리고 보조 배터리나 뭐 그립톡 같은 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중 그립톡, 뭐 fingering 그 활용이 가장 높지 않을까 싶어요. 예전에는 그립톡을 사용하려면 케이스에 양면 테이프를 부착해서 사용을 해야 했기 때문에 무선 충전을 포기해야 되는데, 맥세이프로 사용을 한다면 필요할 때만 붙여서 사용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많은 게 한몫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튼 그래서 오늘은 애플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싶을 정도로 애플 제품 액세서리의 진심인 벨킨에서 출시한 맥세이프 거치대 두 개를 가져왔는데, 하나는 fingering 플러스 맥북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고, 또 하나는 맥북이 아닌 일반 모니터나 아이맥에 거치할 수 있으면서 카메라 삼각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예요. 두 제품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맥세이프 맥북 거치대부터 볼게요. 이 제품은 작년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컨티뉴이티 카메라 기능과 함께 선보인 제품이에요. 맥북 디스플레이 위에다 살짝 걸쳐놓고 맥북의 웹캠을 아이폰으로 대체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 당시에 뭐 화상회의나 재택근무가 많이 활성화되고 중요했던 시기라서 더 좋은 화질로 화상회의를 위해서 만들어진 기능과 액세서리예요. 애플과 벨킨 조합답게 가격은 사만 구천 원으로 이런 액세서리 치고는 좀 비싸긴 해요. 따로 설명서는 없고 패키지에 사용 방법이랑 예시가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그리고 친환경 느낌을 풍기는 재질의 제품이 담겨 있고, 제품도 종이에 잘 감싸져 있어요. 이 제품은 검은색이랑 흰색 두 색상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는 기기 색상이나 취향에 맞춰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이폰에 붙는 뒷면 자석부터 보면 흠집 방지를 위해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런 재질이 마찰력이 조금 더 있어서 맥세이프 액세서리에 많이 사용되는 재질이더라고요. 근데 단점이 먼지가 엄청나게 잘 붙어서 아마 신경이 좀 쓰이실 수도 있어요. 뒤집어 보면 큰 동그라미 부분이 fingering 역할을 하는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일 거고, 아래 벨킨 로고 부분이 아마도 이제 맥북 모니터에 거치되는 부분일 거예요. 전체적인 재질이 우레탄 코팅 같은데 역시나 먼지가 엄청나게 잘 붙는 그런 재질이에요. 무게는 삼십사 점 육 그램 정도고, 실제로 들었을 때 막 거슬릴 만한 그런 무게는 아니에요. 이 큰 동그라미 부분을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손가락을 끼워서 사용하는 fingering 역할을 하고, 이 벨킨 로고 부분을 살짝 올려주면 이렇게 각이 생기는데 맥북 디스플레이에 이 부분을 거치할 수 있어요. 이제 아이폰에 한번 붙여볼게요.
자력은 나쁜 편은 아니네요. 아니, 오히려 좋아요. 쉽게 떨어질 만한 그 정도 자력 절대 아니고요. 이 fingering 특성상 사용하다 보면은 온전히 fingering에 아이폰을 맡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고, 또 아이폰 자체가 좀 무겁다 보니까 맥북 디스플레이 거치한 상태에서도 떨어질 수도 있는데 충분히 잡아줄 만한 자력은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fingering인데 자력이 아주 좋아요. 근데 이 제품이랑 비교해도 딱히 부족한 느낌은 없어요. 안심해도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뭐 거치 상태로 들고 다니고 그럴 정도는 아닌데 그냥 이렇게 놓고 쓴다면 그냥저냥 쓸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랑 닿는 부분도 부드러운 재질이라서 딱히 뭐 맥북에 흠집을 만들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 뭐 여러모로 신경 써서 만든 티가 나긴 하네요. 뭐 페이스타임이나 화상회의를 자주 한다고 하면은 가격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fingering처럼 사용을 하고 스탠드처럼도 쓰고 하니까 아예 쓸모없는 제품은 아닌데 아무래도 가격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아요. 한 이삼만 원 정도였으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은 맥세이프 모니터 거치대예요. 이 제품은 앞에 제품하고 같은 역할이긴 한데 이건 두께가 조금 있는 애플의 프로 디스플레이 엑스디알이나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일반 모니터에 사용하는 용도예요. 맥미니나 맥 스튜디오를 사용한다면 무조건 외장 모니터가 필요하고, 맥북을 모니터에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아이맥을 사용한다면 위의 제품 말고 이 제품을 선택을 해야 해요. 이 제품은 조금 더 비싸요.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볼게요. 마찬가지로 설명서는 따로 없고 패키지 내부에 사용 방법 예시가 그림으로 나와 있고, 내부 포장이 이거는 재활용 느낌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제품을 감싸고 있는 것도 종이가 아닌 좀 다른 천 같은 그런 재질이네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상대적으로 좀 묵직해요. 무게가 백삼십삼 점 칠 그램으로 아까 맥북 거치대보다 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워요. 전체적으로 금속 재질이고 맥북 거치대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아이폰에 부착되는 부분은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어서 흠집 걱정 없을 거고, 모니터에 닿는 부분은 실리콘 재질이에요. 이것도 근데 먼지가 엄청 달라붙게 생겼네요. 이렇게 세 단계로 벌려서 가운데 부분은 모니터에 고정을 하고 아래쪽 부분은 지지대 역할을 해줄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맥북 거치대처럼 fingering으로 사용을 하거나 그럴 수는 없는데, 요 하단에 보면 두 개의 홈이 있어요. 큰 부분은 이제 충전하면서 사용할 때 케이블을 정리해주는 부분이고, 작은 부분은 카메라 그 사분의 일 인치 홀이 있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규격이라서 모든 카메라 관련 액세서리를 사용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삼각대에 고정을 하면 맥세이프 삼각대가 되는데, 스마트폰으로 삼각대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되게 번거롭고 막 기기에 흠집 생길 것 같아서 불안하고 막 이러는데, 이건 그냥 맥세이프로 붙여주니까 훨씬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뭐 마찬가지로 자력 충분히 훌륭하고 앞에 보여드린 맥북 거치대랑도 큰 차이 없이 좋은 자력 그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모니터에 한번 고정을 해볼게요. 이게 맥북 거치대랑은 좀 다르게 모니터 닿는 부분이 넓고 뒤에 따로 좀 잡아주고 해서 더 안정적일 줄 알았는데 이 모니터 두께나 모니터의 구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애플의 엑스디알 모니터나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잘 호환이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냥 일반 엘지 모니터에서는 조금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막 떨어지거나 그 정도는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좀 불안하다 이 정도니까 구매 고려하신다면은 사용하시는 모니터 확인하셔가지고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삼각대를 고정을 해보면 이렇게 나사로 돌려서 그냥 끼우면 되고 맥세이프로 고정할 수 있으니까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사진 자주 찍으신다고 하면은 이거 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거치대처럼 붙여서 뭐 영상 보거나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이제 맥북 거치대가 조금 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두 제품 전부 예전부터 좀 궁금했던 제품이라 기대를 가지고 살펴봤는데 그냥 딱 생각했던 그대로예요. 평소에 핑거링 같은 액세서리를 사용하면서 맥북으로 화상회의나 페이스타임을 자주 쓴다면 이 맥북 거치대를 쓰시면 될 것 같고, 맥북이 아닌 데스크탑 맥을 사용하면서 사진 촬영에 취미가 있어서 삼각대를 자주 사용한다면 이 모니터 거치대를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이 가격인지라 이런 액세서리에 쉽게 한 오만 원 정도의 금액을 투자하는 건 좀 애매하긴 한데 이 부분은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각자 판단에 맡길게요. 오늘 간단하게 벨킨, 맥세이프 액세서리 두 종류를 알아봤어요. 뭐 크게 관심받은 제품도 아니고 인터넷에서도 많은 정보가 없어서 준비를 해봤는데 혹시라도 고려 중이시면 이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